야는 스무 번째야.
이번에
현이 육 번.
더 크게 할게요.
얘 십사 번이에요.
와서 보는 거 처음이다. 와서 보니까 확실히 다르긴 하네.
저 긴장해가지고 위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못 자죠.
조금만 있으면 현이 형 올라가시고.
사진 왜 찍어요?
이거 다음에 현이 형.
영상 촬영에 유사.
네네네.
여기 앉았어요.
십 초 남았습니다. 경기번호 십오 번 홍코너 아비오체육관 김현 선수, 오트리체육관 신대석 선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현이 형님 올라가.
경기번호 세컨업
현이한테 글러브는 커가지고.
이 회전.
이렇게 있어. 그, 그, 우리 그 뭐야 그 겨울용 그 덩어리 있잖아. 그것처럼 있잖아. 잘 끼워져. 단단해요.
경기번호 십칠, 십팔 번은 없습니다. 경기번호 십칠, 십팔 번은 없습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저희 그 헤비급은 십육 한다. 그래야겠다.
경기번호 십오 번 홍코너 아비오체육관의 김현수.